졸업 축하해요, 모든 학생들. 졸업 행복하게 사세요.
자, 졸업 축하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졸업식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하지 못하게 돼서 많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간 2년 동안 함께했던 그 많은 소중한 순간들 마음속에 잘 간직할게요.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선배님들. 저희가 21학번 학생들 대표로 졸업 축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선배님들 2년 동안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선배님들 졸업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